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이야기 할아버지 정혁종입니다. 자, 오늘은 제5화 백두산 추위와 해남의 더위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백두산 아랫동네에 산다는 박첨지와 땅끝마을인 전라도 해남에 산다는 이서방이 한양에 왔다가 우연히 주막집에서 만나서 통성명을 하고 허풍을 떨기 시작했어요. 첨지님, 백두산 겨울 추위가 매섭다는데 얼마나 추운가요? 탁주를 마시던 땅끝마을인 해남에 산다는 이서방이 먼저 물었어요. 아, 말도 마시오. 겨울이면 사방천지가 아무 소리 들리지 않고 고요하여 적막강산이랍니다. 에잉? 무슨 말씀이신지요? 아, 겨울이면 얼마나 추운지 사람 말소리며 짐승소리며 죄다 얼어붙어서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고. 그러니 적막할 수밖에. 어허, 그럼 소리란 소리가 죄다 얼어붙었다가 언제 녹나요? 추위가 풀리고 봄이 온다는 입춘 때쯤 되면 온갖 소리가 다 깨어나서 이번에는 시끌시끌 시끌시끌 시끄럽기 짝이 없소이다. 허허, 정말로 맹추위입니다. 그려. 해남 더위도 굉장하다는데 어느 정도인가요? 박첨지가 한껏 허풍을 떨고 나서 해남의 더위에 대해서 물었어요. 아, 우리 동네 더위도 대단하지요. 뜨거운 한여름철에 바닷가에 나가면 커다란 물고기들이 펄쩍 뛰어오르다 죽어버립니다. 얼마나 뜨거운 날씨인지 물고기들이 다 익어서 그냥 주워다가 밥반찬으로 먹기만 하면 됩니다. 바닷물이 짜서 간간한 것이 맛도 아주 일품입니다. 허허허, 굉장한 더위군요. 그래, 그렇게 바닷 물고기들이 죽겠습니다. 다 죽겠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그러니 그런 뜨거운 날에는 바다 물고기들이 죄다 깊은 물속으로 들어가지요. 사람들도 문밖 출입도 제대로 하지 못한답니다. 개나 고양이나 닭들조차 털옷을 다 벗어버리고 알몸으로 다닙니다. 그러면 그냥 닭 한 마리 잡아서 내장만 꺼내 장작불에 익히면은 통닭구이가 되지요. 허허허. 백두산 맹추위의 동물들은 어떻게 지내네요? 허허허. 거기도 몹시 추울 때는 온갖 동물들이 나무 등걸이나 바위틈이나 굴 속으로 들어가서 나오질 않습니다. 사람들도 집안에만 틀어박혀 온종일 군불 떼가면서 한겨울을 납니다.
아참, 추위가 아주 맹렬할 때는 밖에서 소피를 보면 소피줄기가 그대로 얼어붙어서 대꼬챙이처럼 된답니다. 저런 저런, 그럼 약물도 같이 얼어붙을 텐데요. 아, 그러니 냅다 깔기고 피신을 해야지요. 이렇게 두 허풍장이는 백두산 추위와 해남의 더위에 대하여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떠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